우와.
도착했다. 비행선 움직이기 시작했어. 조심해. 아라사카 드론 상대하긴 싫잖아. 아라사카 유니폼을 입은 넷러너도 확인했어. 어딘가 숨어 있을 거야.
그래, 준비됐어.
그럼 시작하지. 하나코님의 비행선이 오기 전에 저격수를 전부 처리해.
이 남창 새끼가.
아, 미안해. 그래도 말이 너무 심하네. <laughs>
침묵은 비밀 아니다. 침묵은 쓰러진 불꽃의 소리가. 아라사카 사부로 회장님 1942년
이야, 구독 기깔나게 뽑겠는데.
1942년? 지금 죽은 사람 추모식 하는데 그 사람이 1942년에 태어났나봐요.
임마, 거기 나와 있으면 어떡해? 들어가, 들어가라니까.
당시 회장님께서는 선언서 제3비행대대
가까워. 네 바로 앞에 있어. 군중을 보느라 뒤쪽은 무방비야.
순식간에 처리할게.
가장 크고 위대한 장면을 군인, 사업가, 선구자셨고 아버지, 제가 전하는 메시지는 회장님의 지인이나 친구, 동료들을 향한 것이 아니죠.
점프!
회장님, 격퇴를 추모식 장소는 나이트시티를
현대원에게 알린다. 3C 구역에 저수자 발견.
50년 전
풍선 판매대 옆에 수염난 약쟁이가 있다.
이 도시에서 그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처리해.
비열한 테러범들, 아라사카 코퍼레이션의 인질, 나이트시티의 시민 4천여 명이 목숨을 잃었죠.
순찰대 정지! 2층 발코니에 빨간색 옷을 입은 여자가 있다.
가까운 놈을 처치했어.
아라사카 타워도 무너졌습니다.
이제 녹색 화살표형 발코니로 뛰어올라서 엘리베이터를 타.
그럼에도 높게 솟은 첨탑은 여전히 이 도시 위에 군림.
꼭대기에 있는 육교로 길을 건너는 거야.
누에 오버추이 네코마타.
이전 보다 더 강하고 굳건하게 위열한 자의 세상을 공수했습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네.
이발 역겨워서.
욕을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
부인, 오다가 누군가와 얘기하고 있어. 연결해 줄 테니 너도 들어봐. 또 문제잖아. 보안이 부실해. 기준에 맞는 게 없다고. 하나코님은 여기 계시면 안 돼. 요리노부님의 지시에 반대하는가? 네 일이나 해. 알겠다. 교신 종료. 역시 예상대로야. 오다가 왔어. 새로운 소식 있으면 연락하지.
저 사이보그 아는 놈이야.
오?
아담 스매셔 저 개새끼.
아, 아담 스매셔.
널 죽인 놈이잖아.
저 씹새끼는 인간도 아니야. 그런데 이상하네. 저 새끼가 반가워.
반갑다고?
사브로는 이미 되졌잖아. 그럼 스매셔 저 씹새끼라도 죽여서 분을 풀어야지.
너 좋으라고? 잘못되면 나만 뒤지는 거야.
알았어. 우리의 분풀이라고 하자. 방아쇠는 네가 당겨.
정비구역으로 가봐. 올라가는 길이 있을 거야.
캣워크가 좀 불안해 보이는데 타케무라가 깜짝 파티라도 준비해놓은 거
우와.
씨발!
아니야?
위험했어.
조심해. 놈들한테 들키면 끝이야.
내가 뭘 했어?
어떡하라고 이게. 우와. 되긴 되네.
침묵은 금이 아니다. 침묵은 쓰러진 불꽃의 소리.
어떻게든 내려갈 방법을 찾아봐. 조심해.
아라사카 사부로 1942년 3월
그래, 그렇지. 서두르지 마. 네가 죽어버리면 다 끝이야.
과달카날 섬에서 격추당하신 지 한 달이 지난 시점. 당시 회장님께서는 선임상사 제3비행대대에서 조종사로 복무하셨습니다. 또한 역사상 가장 크고 위대한 방위업체의 설립자 군인, 사업가, 선구자셨고 제 아버지셨죠.
오! 오!
제가 전하는 메시지는 회장님의 지인이나 친지, 동료들을 향한 것이 아닙니다. 회장님의 적들을 향한 겁니다.
이 목소리 하나코인가?
추모식 장소로 나이트시티를 택한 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50년 전 우리의 적들은 이 도시에서 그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gasps> 저거 뭐야?
비열한 테러 행위로 아라사카 코퍼레이션의 임직원과 나이트시티의 시민 4천여 명이 목숨을 잃었죠.
용이야?
아라사카 타워도 무너졌습니다. 그럼에도 높게 솟은 첨탑은 여전히 이 도시 위에 군림하고 있습니다. 이전보다 더 강하고 굳건하게 말이죠. 최근에도 비열한 자의 소행으로 아버님께서 세상을 등지셨습니다. 이는 우리 모두가 공유하는 아버지셨죠.
근처에 있어.
제가 전하는
실력을 보여줘.
회장님의 지인이나 친구, 동료들을 향한 것이 아니라 회장님의 적들을 향한 겁니다. 추모식 장소로 나이트시티를 택한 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50년 전 우리의 적들은 이 도시에서 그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비열한 테러 행위, 아라사카 코퍼레이션의 임직원, 나이트시티의 시민 4천여 명 목숨 아라사카 타워 무너졌습니다.
Experience real space like never before. Fourth Wall Studios.
그럼에도 높게 솟은 첨탑은 여전히 이 도시 위에 군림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비열한 자의 소행으로 아버님께서 세상을 등지셨습니다. 이는 우리 모두가 공유하는 가치를 부정하는 행위.
알았다, 하이퍼치.
이 역경을 계기로 아라사카 코퍼레이션은 나이트시티의 모두가 지켜보는 50년 전 그때 다시 한번 태어날
구역을 스캔하겠다.
군인처럼 말해볼까? 처리 완료.
라지야.
여기서 시작됐습니다.
방 끝으로 가면 계단으로 가는 문이 있어.
라자.
다음 저격수한테 가는 최단 경로야. 높은 곳에 있어.
계속 연락할게.
쓰러진 불꽃의 소리.
보잉, 오다의 통신이다. 들어.
위험 상황이 발생했다고 방송해. 하나코님을 대피시켜야 한다. 어서.
어?
주요인 물경호는 충분히 잘하고 있으니 걱정 마. 네 보스에게 뭐가 중요한지 물어봐.
증오가 쓰러진 불꽃의 소리.
아라사카의 이미지야 혈귀 목숨이야. 상황은 완벽히 통제 중이다.
아니,
교신 종료.
들었나?
야, 있잖아.
아라사카 탑으로
진짜 놈들이 뭔가를 알아냈잖아.
그냥 다음에 하자. 그래.
서둘러야 돼.
그게 아마.
포로 수용소에서 남기신 말씀. 과달카날 섬에서 격추당하신 한 달이 지난 시점.
정비구역으로 가봐. 올라가는 길이 있을 거야. 그 길로 갈 수 없으면 오른쪽에 있는 육교로 가도 돼. 아, 비행선의 제트 엔진 조심해. 통구이 되기 싫으면 머리를 숙여.
Organic food continues to be a major cause of illness. Do not eat from unlabeled cans.
파이프가 튼튼해 보이네. 올라가봐. 조심해. 거긴 아직 공사 중이니까. 인부한테 들키면 경비팀도 알게 될 거야.
인부?
수 있을까?
뭔 상관이야? 추모식이 곧 시작.
응? 이건 뭐지?
그래, 정말 장관이긴 하네.
엄호가 필요해.
뭐가 필요해? 뭐야? 길막? 야, 부품 줘!
육교 위에 사수가 순찰한다.
알겠다. 긴장해. 정요원이다. 본부.
Oh my god.
전부 처리했어.
그런 것 같군. 잘했어. 하나 남았어.
뭔데?
아라사카의 넷러너. 전체 네트워크를 제어하고 있어. 비행선을 장악하려면 넷러너를 반드시 처리해야 돼. 공사 중인 아파트에 숨어 있어. 두 번째 저격수 위치에서 가까워.
알았어, 간다.
와, 뭐야 저게. 어?
아씨, 안 좋은데.
브이, 내가 주의를 돌렸어. 링크를 뽑아.
어? 조금 좀 익숙한 뒷모습인데?
올해도 일하네. 좀 쉬어.
어?
젠장! 왜 안 오나 했다.
야야야, 야야야야. 왜 이렇게 세? 저 겁나 센데? 나 저장을 했나?
와, 무서워. 79%. 우와. 가까이서 헤드 뜨니까 데미지가 좀 들어가네. 좋았어. 어디 숨어서. 와, 됐다.
죽을 뻔했네.
오다 죽었나?
대박.
숨은 붙어있어. 아직은.
부리, 죽이지는 마. 이제 널 방해하는 건 없을 거야. 계속해.
너희 새끼 운 좋은 줄 알아.
하필 이럴 때 명예를 찾고 지랄이야.
후.
너 운 좋은 줄 알아. 다케무라 덕분에 산 거니까. 아하, 그렇지. 시스템에 접속했어.
하나코가 있어.
뭐 하고 계시지?
연락을 하는 것 같은데.
잘 들어봐. 경보 해제하는 거 잊지 마. 그래야 들어갈 수 있어.
危険だと警告されたの。オダとも連絡が取れないし、なんか変だわ。
パレードを中止すれば弱さを露呈したと思われる。
弱さ？誰の？あなたの？
俺たちだ。
私が参加したのはあくまでもお父様を追悼するため。操り人形になるためじゃないわ。
この見せ物ではみんなに役割がある。
오빠였어?
美智子は文句を言ってないぞ。だがお前が言うなら中止してもいい。全部やめだ。お前の安全が第一だからな。
兄さん、やり終えましょう。
ありがとう、カナコ。せっかくの式典だ。やり終えなければ悔いが残る。
걸어. 시스템이 다 막혔어. 지금뿐이야.
お父様。
花子様。
あなたは。
お許しをどうか話だけでもお聞きください。サブロー様は。
父のことを口にしない。
これが俺にできる最後の行使なのです。サブロー様の死について真実を明かすことが。花子様、不良を働きたくありません。しかし。おい、止まんか。
씨발, 씨발!
뭐 한 거야?
뭔 짓을 했든 좆된 거야!
못 믿을 새끼 같았어. 목줄을 잡고 있어야 했다니까.
뭐 한 거지? 오! 이야기한다고 안 했나? 기절시킨 거겠죠, 그냥?